후보님, 결과 발표 직후에 5초 정도 눈 감고 생각하시던데 어떤 생각 드셨어요?
여러 가지 생각을 했습니다. 긴 경선 기간과 단일화 기간과 정말 짧은 시간에 많은 생각이 머릿속을 스쳐 지나가서요.
네, 출구조사 결과입니다. 서울시장에는 민주당 박영선 후보 37.7%, 국민의힘 오세훈 후보 59%로 오세훈 후보의 당선이 예측됐습니다.
아무튼 서울 시민 여러분에게 감사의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.
서울만 말씀하셨습니다.
네, 부산 시민 여러분에게도 또 감사의 말씀을 드려야 할 것 같아서 죄송합니다.
축하드립니다.
치열하게 함께 경쟁에 임해주신 박영선 후보께 심심한 위로의 말씀과 함께 감사의 말씀도 드립니다.
진심이 승리하기를 바라면서 끝까지 응원을 해주셨던 시민 여러분들께는 무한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, 또 회초리를 들어주신 시민 여러분들께는 겸허한 마음으로 제가 그 모든 것을 다 받아들이면서 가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안에서 혹시 지도부 총사퇴나 이런 논의가 실제로 있었는지.
되겠지 뭐 그렇게.
어느 정도 결정이 난 상황인가요? 아니면 내일
당연히 쇄신하지, 쇄신 안 하면 어떻게 지금.
최고위 의결을 하신 건가요?
출구조사는 아직 안 나왔죠.
예.
민주당 취재를 같이 했어요. 내가 그때 현장 반장할 때 새내기 기자들 들어와서 민심의 흐름대로 가는 거야.
의원님 한국일보 계신데요?
근데 우리가 너무 환호작약하면 안 되고.
내일 메시지 관리가 되게 중요합니다. 그리고 준비 제대로 하거든, 그쪽에서. 반대쪽에서는 이를 갈고 준비해서 다시 역공에 들어오니까.
그럼
네.
이벤트를 준비한다면서 좀 감안해라. 너무
네.
승리에 도취한다고 저걸
네.
한 방은 훅 간단 말이야.
네.
한 방은 훅 간단 말이야.
진짜 그리고.